이렇게 환급이 많이 될 줄 몰랐어요. 감사합니다.
대표님들의 피 같은 돈 지켜드리는 게 저희의 일인걸요.
수고하세요.
아, 예, 들어가세요.
예민이야.
네, 여기 놔주세요.
어?
어? 미선아, 오랜만이네.
오빠. 그러게. 이혼 판결 나고 367일 만인가?
뭘 또 그렇게까지 기억을 하고 있어?
그저께 우리 이혼 일주기였잖아.
일주기? 그랬구나.
오빠 근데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?
어?
이혼을 나 혼자 했어?
왜 앉아?
이혼 일주기 때 왜 안 왔냐고.
무슨 소리야?
샴페인하고 케이크하고 준비해서 밤새도록 기다리고 있었잖아.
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거야?
하긴 결혼 기념일도 까먹었었는데 이혼 기념일은 당연히 까먹었겠지.
나 결혼기념일 까먹은 적이 없어.
뭔 소리 하는 거야? 한 번도 챙긴 적 없잖아.
챙겨주지 못한 거지.
왜?
우리 결혼하고 1년도 안 돼서 헤어졌잖아.
뭐?
결혼기념일이 한 번도 없었다고.
됐고 말 섞기 싫으니까 빨리 가봐.
그래. 아, 아니고 여기 내 사무실이야. 네가 배달 온 거잖아.
뭐? 배달?
내가 제육시키고 네가 배달 온 거잖아.
내가 보고 싶어서 배달시켰구나?
뭐?
나 저번 주부터 이 가게에서 일하는 줄 알고 배달시킨 거잖아.
너 여기서 일하는지 몰랐고 여기 우리 회사에서 10년째 시켜먹는 단골집이야.
그럼 네가 여기서 10년째 일했다고? 내가 왜 몰랐지?
너 내가 무슨 일 하는지 모르니?
의류 수선집에서 일하잖아.
어?
세무 기장 줄여주고 뭐 그러는 거 아니야?
세무가 아니고 세무 기장해주는 세무사야.
그게 뭐야? 세무 기장이 뭐냐고! 기장님, 아, 비행기 기장님이야?
너 진짜 여전하구나.
뭐? 너 지금 나 무식하다고 무시했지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, 그게 아니고 배달음식 빼먹는 거 여전하다고.
여전하다고 했잖아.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.
딱 맞네.
이번이 처음이야.
처음 같은 소리 하네. 너 지난번에 치킨집에서 배달 알바할 때도 닭다리 하나 몰래 빼먹었다 걸려서 잘렸잖아.
그건 아니라니까.
그때 네가 했던 변명이 정말 추했는데.
내가 뭐라 그랬는데?
이 닭은 원래 외다리 닭이었습니다 라고 했잖아. 진짜 추했다.
됐고, 빨리 좀 먹을래?
왜?
그릇 가져가게.
이거 일회용 접시인데 뭘 가져가?
됐고, 말 섞기 싫으니까 제육이나 빨리 섞어.
너 안 가니?
갈 거거든?
응. 아.
맛있어?
아이, 깜짝이야, 씨.
저 고객으로 온 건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뭐?
저 좀 상담해 주시겠어요?
앉으세요.
뭘 도와드릴까요, <clears throat> 고객님?
세금 돌려받을 수 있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.
그러면 환급 혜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환급은 됐고 돈 돌려받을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.
그 환급이 세금을 돌려받는다는 의미입니다.
여기 환급은 잘해요?
그럼요. 저희는 국내 원탑 환급 전문 세무사님들께서 계시는 회사입니다.
일처리는 빠른가요?
네, 저희 세무법인 샘밀은 단 3분 만에 원클릭 세금 환급으로 간편인증 조회를 통해 업종별 환급 전문 세무사가 직접 검토해서 24시간 내에 환급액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하셨나요?
되게 잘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또 뭘 잘하나요, 여긴?
네, 저희는 기장 전문 세무사님들도 따로 계셔서 세무기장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
세무기장도 잘해요?
물론이죠. 뭐 세무기장 도와드릴까요?
세무기장은 됐고 제 치마 기장 좀 줄여주세요. 아주 짧게. 아무래도 벗어드리는 게 편하시겠죠?
그 기장 아니라니까.